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그대를 안고서 힘이 들면 눈물 흘릴 수가 있어서 다행이다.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
정말 다행이다.
다행이다.
오늘부터 MC를 맡게 된 MC 광수입니다.
와, 자리를 꿰차셨네요.
꽤 찼어요.
예, 저 궁금한 제가 뭘 잘못한 거죠? 네? 피디님.
아, 오늘 또 새로운 멤버 소개 한번 해드려야 돼서.
안녕하세요. 저 대구 막창 여신을 대신해서 이 자리에 오게 된 하나증권 신입사원 어정현입니다.
자, 오늘은 아까 제가 오프닝 때 피아노를 쳤잖아요. 오늘 주제는 요즘 직장인들은 왜 취미생활에 진심일까? 우리 앞에 보면은 팻말들이 있어요. 저희들이 하고 있는 취미예요, 지금.
일단 테니스 어떤 분이 맞으실 것 같아요? 저
헬스 도대리님 같아요.
아, 오늘 옷이 테니스 공이죠?
얼굴도 약간 탄 게 운동 많이 하셔가지고.
베이킹.
아이고, 광수 같아. 약간 이미지 노리고 이런 거 한 거죠?
두 번째로 운동은 두 분 중에 누가 운동을 좋아하실지는
자존심이 좀 상하는데요. 이거 이렇게 고민을 하신다고요? 색깔을 보세요. 색깔을 보세요. 피부 색깔을 보시라고.
피부 색깔로? 아니, 근데 운동은 헬스장에서 할 수도 있잖아요.
운동하면은 사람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 여기에 이렇게 여기에 줄이 생겨요. 이렇게 들다가.
아, 둘 다 없는데?
둘 다 없는데?
드려, 빨리 드려, 빨리 드려, 빨리 드려, 빨리 줘. 그러면 진짜 주인을 찾아보는 걸로 해서 맛집 탐방. 자기가 맛집 탐방이었다. 우선 전 아니에요.
저도 아닙니다.
저 아닌데요?
아니야, 나 아니야, 나는 아니야.
범인은 이 중에 있어.
범인 찾아, 범인 찾아. 지금 당황하셨어요. 우선 납도.
주인을 찾습니다. 요리는 저 맞아요.
가장 자신 있는 요리.
저 했을 때 맛없었던 적이 잘 없어가지고. 양갈비 허브 크러스트라고 있어요. 되게 맛있더라고요.
헬스. 제가 헬스입니다. <laughs> 지금도 보시면은
오! 아니야.
여기 무슨 뱀이 한 마리 있어요.
오, 까불면 안 되겠다.
까불면 안 되겠다.
오.
이따가 잠깐 볼까요?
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때 영상에서도 필라테스 하는 걸 보여드렸어가지고 제 취미가 왔고 여기는 없어요. 아, 있어요? 제 거 있어요?
왜 기억을 못해?
아, 이거 제 거예요? 아, 그랬나? 아.
제 친구는 특이한 거 하나 하는 거 있어요.
뭐요?
제 친구는 마작.
마작을 그러면 근데 어디서 알려주는 거예요?
넷플릭스 같은 데서 이제 그 살롱이 있대요. 문화 살롱. 그래서 거기서 이제 사람들 모아가지고 마작을 배웠다고 하더라고요.
너무 멋이 기준치를 초과하면 허세가 됩니다. 적당히 해야 돼, 적당히.
아, 적당히.
예.
저는 제 친구 중에 춤 배우는 애가 있어요.
방송 댄스.
방송 때에서 케이팝.
케이팝 막 이런 거.
그래가지고.
여기 춤추세요.
근데 남자분도 있어요, 거기.
남자도 있어요, 가끔.
와, 만나면은 막 나 이 춤 배웠다고 막 그러는데 막 별로야.
저 그러진 않아요. 나한테 그래?
저는 꼭 해보고 싶은 게, 저 왜 이렇게 계속 액티비티 한 게 좀 땡기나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제가 어릴 때 되게 얌전한 아이였어요. 운동, 공 차는 거 이런 거 할 줄 모르고.
진짜?
네. 그랬더니 그 못했던 게 지금 이제 막 하나 봐. 네. 막 나가 놀고 싶고. 그래서 지금은 저는 수상스키, 프리다이빙하고 스카이다이빙하고 이 세 가지 향후 몇 년 안에 해보는 게 목표입니다. 돈을 열심히 벌어야 될 것 같아요. 네.
저는 스카이다이빙 하는 게 좀 제가 좀 겁이 많아가지고 놀이기구 이런 걸 되게 못해요. 그래서 그걸 좀 극복해보고 싶고
근데 너무 최상급으로 극복하시는 거 아니에요? 놀이기구도 못하는데 스카이다이빙을 하다가 까무라치면 어쩔.
죽기 전에 하고 싶은 거니까 뭐 눈 감기 전에 하고 싶고. <laughs>
<laughs> 무서워.
하다가 눈 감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눈 감기 전에 하는 취미라고요?
특이하게 저는 그 EDM 있잖아요.
<laughs>
디제잉 좀 하고 싶어요. 디제잉. 디제잉 해보고 싶어요.
안 어울릴 것 같으면서 잘 어울린다.
오늘 MC 강수가 그런 의미였네요.
<laughs>
아무튼 특이한 취미들 앞으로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요. <laughs>
너무 귀엽다, 이렇게 정리 멘트 하는 거.
저에게 있어서 취미생활의 의미는 직장 하면서 저희가 스트레스를 받잖아요, 일상에서. 그거를 푸는 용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굳이 생산을 따지기보다는 내가 그 시간을 온전히 즐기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게 취미라고 생각합니다.
저도 똑같이 취미는 돈을 쓰기 위해서 <laughs> 하는 거고.
저도 똑같은 얘기인데요. <laughs> 취미는요, <laughs> 모든 취미가 다 생산적입니다. 제가 보기에. 그래서 멍 때리는 취미도 어쩌면 생산적일 수 있어요.
맞아요. 뭐 저도 취미는 굳이 뭐 생산적이지 않아도 그냥 내가 좋아하기만 하면 그게 취미가 아닐까 싶고요. 지금 너무 아직도 긴장을 하고 있어요.
눈가가 촉촉해 지금.
자, 오늘 MC 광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앞으로 못할 것 같아요. 촬영 무사히 잘 끝내서 다행이다.
다행이다.